뭐야, 나 또 뭐야, 왜, 왜 죽은 거야? 저, 저, 잠깐만, add 났어요. 아!
뭐야 쟤?
오감에는 어둠.
어,
저 일부러 먹었어. 왜 add 난 거지?
갑판을 확보하게!
그냥 갈게요.
당신에게 광선.
선을 장악해야
오감에는 어둠. 심연의 울음소리.
아니,
당신에게 씨앗.
쟤 뭐야? 쟤 왜
저기 비행선이 온다. 조심하게. 아군이 아니야.
오감에는 어둠.
적자 났어요.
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
심연의 울음소리. 당신에게 씨앗.
저승의 정등원의 축복이 자네를 지켜줄 걸.
당신에게 광선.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아니 저게 왜 add가 나냐고.
거미줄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아,
완전히 포위당했군.
뭔가 겁내 빨리 죽는 것 같은데 또 십오 단보다 확실히?
마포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아니 제가 특을 바꿨어요. 아예.
아, 거미줄 법사 제가 볼게요. X 제가 볼게요. 해골 봐주세요.
폭발하는 고치. 오감에는 어둠.
지금 저주 두 개 다 걸어놨고요.
나이스.
쉴 시간이 없네.
폭발하는 오감에는 어둠.
다음 배로 이동하여 승무원들을 처치하게.
적자 났어요.
폭발하는 고치.
터지나?
정만
아라시 폭탄
무루사
더 확보하면
설치.
왔어요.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터질걸요?
Oh shit.
심연의 울음소리. 폭발하는 고치.
아, 그머라서 아파.
폭발하는 심연의 울음소리.
공필 내부 리코라도 있네.
사령관 근데 왼쪽에 보면은 돌리는 몇 초 뒤에 있으면 저거 뜨, 뜨니까.
심연의 울음소리. 아라시 폭탄 설치.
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워 말라. 어둠에 몸을 맡겨라.
어 뭐야?
뭐야?
어우, 절로 가. 어우 씨.
와.
제가 먼저 친 듯 죄송해요.
흑요석 광산.
안 주는 게 나은 거.
깜짝 놀랐네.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무너지는 밤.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밤의 포옹을 느껴라.
흑요석 광산.
어 너무 좁아. 바로 온다.
무너지는 밤.
들여다보자꾸나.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네, 좁겠다.
흑요석 광산. 무너지는 밤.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어둠의 도래.
어둠이 되리라.
또 십오 한 판 해왔다고 십사는 왜 이렇게 쉽냐?
<laughs> 그러게.
원래 원래, 원래 그런 겁니다.
아까도 여기까지
히르너 십사랑은 조금 또 다른 느낌이네.
아니 얘가 워낙 일 렘이 호구잖아요.
무너지는 밤.
원딜은 귀찮음.
밤의 포옹을 느껴라.
흑요석 광산.
이게 한 단수당 데미지랑 피통이랑 그런 게 다 십 퍼센트씩 올라서 차이 많이 나요.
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어둠이 너희를 축복.
당신에게 어둠. 무너지는 밤.
다리 옮겨야 되겠는데?
적자 났어요.
저게 복리라
흑요석 광산.
음.
좀, 좀 괴랄하게 보죠.
무너지는 밤. 흑요석 광산.
어둠이 너희를 축복.
당신에게 불타는 어둠. 어둠의 도래.
빨리 내려가서 힐 받아야겠다.
섀도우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디버프.
어서 빠져나오게.
빨리 와, 힐 줄게. 십 초, 십 초.
와, 뭐야?
오, shut the fucking man. 오,
낙댐 씨.
근데 이게 십오 초, 십오 초.
약간 살짝 뒤로, 뒤로, 뒤로.
한 번 죽으면 십오 초. <laughs>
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완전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령관을 상대하든가 해야 돼.
검은 칼날. 검은 우박. 전술가의 분노.
적자 났어요.
검은 칼날. 검은 우박. 암영 방벽. 전술가의 분노. 검은 칼날.
아, 힐러 죽었다.
쫄까 말고.
큰일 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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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개때려.
아, 윤회 썼네.
검은 우박. 어둠의 유빙. 검은 칼날. 전술가의 분노.
우루사 왔어요.
검은 우박. 검은 칼날. 검은 우박. 어둠의 유빙.
아, 이거 두 개 동시에 오는구나.
어우.
검은 우박.
아, 다 썼다 씨. 이거 시야 풀어야지. 여기다 선징 놓고.
나도 여기다 시야 풀어야지. 씨, 너무 아파, 씨.
적자 났어요.
아이씨.
물약쿨
아.
공포를 부르는 격투.
왔어요.
아, 늦었어.
어.
너무 아파.
어? 오는데?
암영 방벽.
공포를 부르는 방벽.
아, 뭐야 이거 공포.
암영 방벽. 당신에게 장렬. 당신에게 장렬.
오, 나 성공. 지금
시전하기 전에 가 있어야 되나?
공포를 부르는 격돌.
시전할 시전할 때, 그러니까 완료하기 전.
끝날 때.
아, 이거 쿨.
공포를 부르는 격돌.
우루 사왔어요. 적자 났어요.
오케이, good.
성공. 아, 근데 다른 사람한테 쓰네.
어?
거기에 그래서 두 번 연속 씹으면은
<laughs>
에, 엘크 형이 씹어서 나 나한테 와가지고
아니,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
그 다음에 <laughs> 내가 또 씹으니까 복슬님한테 가.
자네가 보란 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
그런 식으로 계속 씹어야 되나? <laughs> 여기 외곽 잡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여기가 아니고?
저기 삼 부관부터 잡고.
아, 오케이, 오케이.
블러드 털어야 되니까.
음. 아, 집중, 집중.
여관을 교두보로 삼았군. 부관이 책임자로 있는 것 같네.
궁뎅이, 궁뎅이 조심.
물약도 있고 풀기 다 있어.
잊어버리자.
검은 칼날. 오감에는 어둠.
전술가의
암흑의 보주. 검은 칼날. 전술가의 분노. 검은 칼날. 암흑의 보주.
아, 이거는 시합도 빡세.
음, 고기는 빡세. 고기, 고기는 잘못 쓰다가 분들이 많아. 전멸이라.
적자 났어요.
사람은 할 수 있겠는데. 아니, 소환기 또 쿨이었어.
암흑의 보주.
<clears throat>
당신에게 장렬.
이로써
오케이.
굿.
네루비안의 교두보와 사령관을 모두 약화시켰군.
어? 잠깐만. 여기 잡는데요?
암영 반격. 암영 반격. 암영 반격. 암영 반격. 암영 반격.
얘네는 밤화살 쏘는 애가 없어서.
암영 반격.
우루 사왔어요.
아, 여기를 잡는다고?
여기랑 얘네랑 얘. 얘네.
여기도 유빙이네 또.
한 번에 모를 거예요?
예, 몰아야 돼요.
얘 해골부터 잡자. 얘 하나 하나 하나에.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조심. 다음부터 빼드릴게요. 한쪽으로.
전술가의 분노. 검은 우박.
적자 났어요.
검은 우박. 암영 칼날. 검은 칼날. 전술가의 분노. 검은 칼날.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어둠의 유빙. 검은 칼날.
유빙 온다.
전술가의 분노. 전술가의 분노. 검은 칼날. 검은 칼날.
그게 실체와 어둠은 캡을 안 잡혀서 둘 다 쓰는 거예요.
전술가의 분노.
이부간.
이런, 내 주변 무관이 나타났네.
우루 사왔어요.
어서 해치우게.
검은 칼날. 암흑부패. 검은 칼날. 전술가의 분노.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적자 났어요.
전술가의 분노. 암흑 칼날. 검은 칼날.
당신에게 정렬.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전술가의 분노. 전술가의 정렬.
당신에게.
암흑부패. 검은 칼날.
오케이, 무적 타이밍 good. 아, 진짜. <laughs> 아프다. 좀 그만 좀 살아.
암흑부패.
나 한 번도 안 걸려.
이점석, 아우 씨, 물약, 어우.
다행히 딸아이와 아이들은 무사하네. 사령관을 약화시키고 가정도 지켰고.
구십육 퍼센트.
고맙네.
오늘 저기 저기서 잡아야 되겠네.
네. 원래 우리 하는데.
어우.
어, 여기 뒤에 거 하나 잡으면 너무 오래 걸리나 저게?
우루사 왔어요.
어.
안 돼, 안 돼. 저거 안 잡아도 되잖아요, 원래.
음.
분필 그 폭샷 쫄 나올 때만 쓴다고 생각하고 있어.
적자 났어요.
뭐 강화 폭샷. 아, 아니다. 로마 잡았어? 상관없어.
암흑의 보주.
여기가 성냥이 대망이고 여기.
공포를 부르는 격돌.
어, 어, 무서워. 헤드랄 것 같아.
암흑부패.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르는 격돌. 암흑부패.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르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적자 났어요.
암흑의 보주. 암흑부패. 공포를 부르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르는 격돌. 암흑 부패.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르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 부패.
적자 났어요.
그 배 위에 올라가서 근딜들 서로 산개해야 돼요. 원 겹쳐
네.
용사야, 자네가
맞아서 맞으면 진짜 일, 이 초 만에 찍혀요.
우루
메렐다르를 구해.
오케이.
사왔어요.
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겠.
내가 왼쪽으로 갈게, 멤, 멤버.
악마불 사용 가능.
새벽 인도자호를 탈환하려고 다시 또 병력을 보냈군.
어, 석, 석초. 방, 석, 석.
근데 여기 죽어도 바로 앞에서 뛰어나오면 돼서
고통스러운 분출.
정말 아파.
얘 마지막 잡을 때쯤에 펫 냄새 애들 안 나게 조심하시고.
지원군 인도. 고통스러운 분출. 오감에는 어둠. 암영 반격. 지원군 인도. 고통스러운 분출. 암영 반격. 지원군 인도.
당신에게.
고통스러운 분출. 오감에는 어둠. 오감에는 어둠.
맙소사, 저 괴물은 도대체...
이거 폭탄 들면은 존나 아프죠?
거미줄 배출.
네.
어, 블러드 이따가 쓰는 게 낫지 않나?
몰아치는 산성.
그쵸.
아라시 폭탄.
이렇게 쓰는 게 낫나?
됐네. 이렇게 너무 아파서 그러나?
부식성 분사. 아라시 폭탄.
당신에게,
저, 저, 첫, 첫, 첫 산정 이제 거북상 쓰고 그냥 폭탄까지 들고 와야죠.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이게 체력을 더 빨리 깎으면 폭탄이 더 빨리 나오나?
쪄났어요.
아, 근데 이게 패치되고 위에서 깐 피가 밑에 유미하게 뭐 바뀌었다는 썰이 있는데 나 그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
거미줄 배출.
어 그래도 폭탄 하나를 좀 늦게 던진다 하더라.
아라시 폭탄. 부식성 분사.
아,
근데 내가 그거는
몰아치는 산성. 아라시
당신에게,
그냥 뭐 정신없어가지고 확인을 못
폭탄.
당신에게,
아라시 폭탄.
하나?
거미줄 배출.
단계 전환.
어, 뭐야, 벌써 끝났어.
빨리 넘어가네?
내려가서 퍽 한 번만 부탁해요.
찬란한 기.
내려가서.
어둠은 곧 죽음과도 같네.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지?
정든문의 죽 자네를 지켜줄 걸세.
지름길 어디더라?
사 퍼센트 빼야 되네, 사 퍼센트.
여기가? 세이너가 쉽긴 하네.
못 쉬워.
오,
음 사고만 안 나면 되긴 하네.
약 드세요.
네네네.
아깝네. 이상할 수 있었는데.
이 딜을 어떻게 올려야 되지?
아 난 고단 애들 거 안 봐 안 보는 게 나은 것 같아. <laughs>
저, 저는 루트만 보고 하나도 안 봐요. 그냥 내 꼴리는 대로 하고 있어.
음. <laughs>
산성 분출.
이게 결국 딜을 높이는 거는 피폭 많은 애를 찍어대 묶어봤을 때
물약투 왔어요.
몰아치는 산성.
시간줄인 거야. 막 딜이 엄청 차이 나는 거 아니면 아니면 이제 쿨기 어디서
그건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적자났어요.
쓸지 좀 계산하는 거.
방적돌기 가닥.
일 데스가 일 분 날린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서 지금 삼 데스잖아요.
어.
삼 분 날린 거예요.
거미줄 배출.
쿨기, 쿨기나 이런 거.
아까 에디였어 그거는. 엄마살. 갑자기
근데 이게
어?
나한테
쿨, 쿨기 쓰고 죽거나 막 이런, 이런 거인 거죠.
부식성 분사.
네.
아, 아직. 이거 하고 잘 거야. 어?
몰아치는 산성.
그래, 알았어.
거미줄 배출. 방적돌기 가닥.
우루사 왔어요.
엄마 들어갔어, 방에?
부식성 분사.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수진님 히- 애미 없는데 지금?
방적돌기 가닥.
아.
진짜 길어 이거 이프요.
거미줄 배출. 부식성 분사.
적자 났어요.
살려드릴게.
방적돌기 가닥.
아 진짜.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끝났어.
<laughs>
잡았네.
금방 한 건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부식성 분사.
이 정도면 끝났어. 갑자기 원콩으로 바꾸는 거 아니야?
거미줄 배출.
그래도 이제 그 영상 찍는데 뭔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laughs> 너무 무난하잖아요.
<laughs> 있어도 좀 쪽팔리긴 하죠.
방적돌기 가닥.
<laughs> 아 진짜 지겹다 진짜.
<laughs>
아, 나, 나, 나구나. 어우, 쉣.
어 씨.
또 죽을 뻔했다. 이거 딜돌이 진짜 많이 나와.
몰아치는 산성.
아 진짜 지겨워 죽겠네. <laughs> 아.
한 번 더 온다, 거기.
또, 또 올까?
거미줄 배출.
오케이.
부식성 분사.
오,
아 고생 고생.
잘
이것도 갱신인가?
갱신인데.
시간 줄었으면 점수 오르지.
어, 갱신이네? 오, 육방미녀 영웅.
십육 점이 많이 올랐네.
우루 사왔어요.
멋있다.
죽방미녀 멋있다 진짜. 어 씨.